나 안 주면 자격술.
야, 우리 이걸 그냥 지렁이나 잡을까 지금?
뭐 주면 돼?
야, 지렁이 잡자 그냥.
데모나이트 광석만 줘.
몇 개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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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다.
야, 야, 따라와, 야, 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
오케이.
아저씨 따라와. 야, 보스 하나 더 잡아, 보스 하나 더 잡아, 어쩔 수 없어.
커럽션 씨앗은?
보스 하나 더 잡아.
왜 죽여?
<laughs>
우리 토끼 왜 죽여? 야! 죽고 싶어?
보스 하나 더 잡자. 이렇게 된 거. 어.
그래?
사야겠어.
아, 에?
아, 그게 아닌가? 아,
야, 모래 봐라.
진짜.
야, 모래. 야, 모래. 야, 지렁이래. 날벌레.
걔 뭔데?
야! 어, 민성이 닮은 거 또 있다.
날 뭐라고?
어, 잠깐만.
뒤지고 싶냐?
쟤 꼈는데?
형 죽을 것 같은데?
에이, 설마.
괜춘?
괜찮겠지. 아, 됐고, 지금 보스 또 잡을 거라니까!
나 돈이 없어서 단멸체가 없어.
아니 미친 안 죽는다며요!
<laughs> 죽었어.
아이 죽었잖아 나도 씨! 아이 개. 아 나 아니.
어, 날벌레, 날벌레, 날벌레.
아 개징그러 씨발.
<laughs> 오야, 내 거 안 돼!
와우! 왜 저렇게 생겼어 진짜?
힘찬 아래턱검.
내 아이템.
야, 돌격품 봐.
아우! 아우 양!
아, 돈 내가 다 먹었다.
왜 저렇게 생겼어 씨. 진짜 박유찬 같아.
오, 오, 잠깐만. 나 체력 없어. 나 체력 없어. 체력 있어. 체력 있어. 나 체력 있어, 이제.
예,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어, 끝났네.
아 빨리 내놔 이윤성.
뭐,
만들어준다며.
물어봐. 자, 힘찬 아래턱 검을 줄게.
뭐지? 병신.
<laughs> 가만히 잠깐 뭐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네.
뭐해, 민성아.
그니까 누가 가만히 있으래?
민성.
야, 다 왔다.
다 왔다고? 커럽션 아닌데?
아, 이제 저길 내려가야 돼. 어.
커럽션이네?
어, 내려가야 돼.
내려.
알아서 오세요.
아니 영혼을 먹는데 유찬 형 왔다.
<laughs> 야, 지렁이 나올 수도 있으니 빨리 내려와, 빨리 내려와.
지렁이는 아니, 지렁이는 안 되지. 씨.
<laughs> 오케이. 야, 구체 좀 찾아봐. 구체, 구체. 동그란 거.
유찬이 그거 하나 더 부시면 보스 나와.
어, 그러니까 그거 잡을 거라니까, 우리?
어? 잡을 수 있어, 지금?
아마도?
어이씨 깜짝아 이 개 같은 새끼.
돈이 없어.
나왔다, 야, 나왔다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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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여기서 싸우는 거야?
어.
개가.
야, 야, 아래서 나온다, 아래서 나온다, 아래서 나온다.
오, 지렁이!
우와 이거 뭐야?
오, 지렁이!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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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, 아파. 죽여. 와, 잠깐만. 오, 나 체력 없어.
와 깜짝 놀랐네. 씨.
할로나이트 하고 있는 것 같아. 어, 잠깐만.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
아!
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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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?
아니, 못 잡잖아.
안녕하세요?
아이 못 잡잖아.
죽었어. 야, 이따 이번에 우리 좀 동굴을 좀 찾아봐. 동굴, 동굴. 동굴 찾아서 민성이 그것 좀 맞추고.
아, 맞다, 나 총알 사야 돼. 머스켓.
아, 그래. 민성아, 니 나 따라와봐.
같이 가!
<laughs> 내려와. 오케이. 아. 어, 상자다.
내 거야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나이스, 내가 다 먹었다.
어, crate 나왔다, crate 나왔다. 나무 crate 나왔다.
<laughs> 내가 다 먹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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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뱉어. 나 뱉어.
아, 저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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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나 뱉어. 아!
요요요요.
뭐야 이거?
쓸데없는 거밖에 안 나왔어. 아, 내가 가자.
동호다.
이 새끼 구라톤인데?
아니야. 내가 너도 아니고.
맞잖아.
야, 이제 슬라임 떨어질 것 같은데? <laughs> 점프하면서 열심히 캔다. <laughs>
어떻게 건너오지 저길?
2단 점프로. 야, 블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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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럭 사용해서. 블럭. 옳지. 잘했어요. 제 블럭이 실트 블럭으로 바뀌었네? 아니, 그냥 원래 실트 블럭이었나?
어차피 아니, 실제랑 쟤랑 달라.
아, 달라? 오, 원래 이거구나.
암살한다!
아! <laughs> 야, 진짜. 야!
암살한다!
<laughs>
아, 존나 아파.
호! 생명의 수정!
잠깐만, 아, 형, 그거 놔줘.
응, 내꺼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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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죽어, 죽어, 죽어. 나 죽는다?
나 이연속 깡총 나왔어.
아, 니 죽어도 쓸데, 아이. <laughs> 죽지 마! 야! <laughs> 야, 니 앞에 바로 상자 있었는데? 아, 왜 나가.
안 들어오면 정약수.
아, <laughs> 들어와, 들어와. 생명수정 안 먹었어, 안 먹었어, 안 먹었어, 안 먹었어. 들어오면 줄게. 사실 생명수정 내가 먹었어. <laughs> 니 거 없어. 어차피 많으니까, 파밍해서 먹어봐, 어이? 아, 들어오면 미니 샤크 사줄게. 들어오면 미니 샤크 사줄게. 들어오면 미니 샤크 사줄게. <laughs> 오! 헤르메트 신발!
이러면서?
오, 나이스. 몰라, 이거. 역시 잘했어요, 잘했어요. 우리 민성이. 착하다, 착하다.
그래, 다시 나감.
미니 샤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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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 샤크. 야, 체면수정 하나 더 있다. 야, 내가 이것도 줄게. 내가 이것도 줄게.
아씨야.
<laughs> 야, 생명수정 하나 더 있다. 이거는 은성이 주면 되겠다.
나 렌즈 있다. 렌즈 많다.
오케이. 야, 그거 커럽션 가가지고 그거 만들 수 있는 곳이 있거든. 제단이라고? 거기서 만들고 와봐.
싫어.
왜?
싫어.
하면 내가 생명의 수정이랑 미니 샤크 줄게.
가고 있어.
오케이. <laughs>
아, 그 유찬형 나와서 싫은데.
안 되면 어쩌지.
29만가?
29마야? 어라? 돈 된다, 된다, 된다.
22그마.
나 16구마 있어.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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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?
근데 형 뒤지면 안 되는 거, 뒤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, 어째 뒤지면 안 되지. 와리 용암 있다.
롤롤롤롤롤롤롤.
오야, 죽을 뻔했다.
아싸. 부엉이 흉내내면서 부엉이를 죽여봤습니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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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!
오케이.
니 미니샤크 돈 없어졌다, 근데? <laughs> 심지어 용암에 빠져가지고 돈 다 없어졌어. 얼마 있는지 볼까? 5금화. 7금, 야, 딱 7금화 부족한데? <laughs> 이거 철퇴를 버리면, 야, 4금화.
아니, 형 와.
야, 그래도 이거는 있어. 이거는 줄게. 어, 내가 먹었네? 자, 이거라도 먹어. 이것도 먹어.
아, 뭐야, 그림자 고체 나왔는데 펫이야.
아, 이것도 먹어. <laughs> 그거라도 가져. <laughs> 야, 백금곡갱이 만들었다. 야, 근데 한 개밖에 없어. 야, 민성아, 나한테 와봐. 내가 장비 맞춰줄게. 은성이는 일단 버리고. 아니, 나한테 와, 나한테 와, 나한테. 약간 <laughs> 그거 좋지야, 어디가.
아니, 어딨는데.
아, 버려졌어, 버려졌어. 이거랑 <laughs> 여기 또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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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하나 더. 옳지, 잘했어요.
이지랄 하다 보면 먹게 되겠지. 이지랄하면 어, 씨, 깜짝 개새끼가 진짜 씨발 진짜 죽여발라.
오, 좋아. 아, 그래, 민성아, 나한테 와봐. 집 와봐, 집 와봐. 아야, 이거 은성이에서 줘야지.
Fast fuck boy.
이건 은성이한테 줘야 돼.
Anti fast fuck boy. 야, 개새끼.
좋은 장비는 은성이한테 줘야지. 어, 안녕?
민서 내가 가줄게.
야, 이 녀석. 야, 이 녀석 개새끼야, 너 가만히 있어.
아, 아파. 아, 아.
아, 집까지 언제까지 가?
<laughs> 거울이 없어.
어, 갔다.
죽었어!
<laughs> 어, 형, 내가 나보다 갈게.
<laughs> 그래. 야, 은성아, 빨리 가, 빨리 도망가.
오.
아.
야, 나 그거 줘야지. 이 체력 눌리는 거.
어, 근데 내가 잘못하고 먹어버렸어, 한 개.
아니야?
어, 뭐야. 어라라.
왜, 뭐해?
트롤.
어?
야, 민서 여기 기다리면 올걸? 개굿자.
살려줘.
스탄 형이 죽으면 올라올 거야.
살려줘.
형님 올라와.
어, 살았다, 씨.
스탄 형 올라오라니까.
어, 뭐야, 너무 좋은데, 데미지? 나 잡을 수 있겠는데, 잘하면?
와, 아, 미친놈아, 빨리 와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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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그럼 내려가자. 뭐 하세요?
죽었는데? <laughs> 아, 아파. 호, 야, 나 잡겠는데? 야, 너희들 오면은? 나이스.
인생 죽었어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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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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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제발. 아, 진짜 지랄하지 마. 아, 진짜.
민성아.
내가 템 너도 줄게.
아, 이거는 같이 나눠 가져야 돼. 이거는 이 템은. 아, 아파. 아, 나 죽겠다.
뭐하는 템인데.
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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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잡았는데, 거의 다 잡았는데, 거의 다 잡았는데.
아, 죽었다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아,
아니, 커럽션 다 왔는데.
아, 민성이 죽어가지고 먹겠다. 아, 진짜.
아이, 진짜 바보야, 민서. <laughs>
<laughs> 떨어져서.
안함 쓰고.
아, 왜?
안함 쓰고.
오, 요요!
아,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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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스, 섹스, 씨발, 섹스.
요요 만들 수 있어.
고충 나 만들 거야. 써, 이런 망할. 야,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
아니, 아니, 잡을 거면 아레나 만들어서 잡으라고.
오! 아, 귀찮아.
막 싸우지 말고.
귀찮아.
아,
아이, 뭐야.
나왔다.
아이, 뭐해. 이쪽으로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
저기 아래 있는데?
일로 와, 일로 와. 나 죽어, 나 죽어.
야, 머스켓 나왔다, 머스켓 나왔다, 머스켓 나왔다.
또 어떻게 시야, 막 적정 나오라 그래.
와, 데미지 너무 좋아 이거. 얘 잡을 땐 철퇴가 참 좋아. 야, 철퇴 사용해야 돼. 철퇴, 철퇴. 야, 이렇게 철퇴 그냥 좌클릭 꾹 눌러.
아, 쟤 철퇴 쓰고 있어.
좌클릭 꾹, 좌클릭 꾹, 좌클릭 꾹, 좌클릭 꾹. 아, 아파. 아.
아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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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,
살았어, 살았어.
Heal, heal, heal.
heal.
Mayday, mayday, mayday.
어, 뭐야 이거.
어.
<laughs> 어, 뭐야 이거. 어, 잠깐만, 어, 잠깐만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어, 쉬워, 쉬워, 쉬워. 체력 없어, 체력 없어. 어, 체력 많아, 체력 많아. 어, 살려줘.
Mayday, mayday, 에이, fuck mayday.
어, 야, 쉬운데 생각보다 이거 이렇게 하니까 우리? 아, 전에 민성이었어서 졌네 우리. 아, 진짜. <laughs> 아, 죽었어.
죽었는데?
어라라?
그 말 하니까 죽는 거 아니야 지금.
야, 언제 와.
아, 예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아니, 아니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
쫄쫄, 쫄쫄, 쫄쫄.
잡았다.
템. 아, 개노잼.
아, 이제 집에 가자.
켜.
안녕 친구들.
안녕.
야, 나 곡괭이 만들까?
어, 곡괭이 만들어. 곡괭이로 지옥석 캘 수 있어.